자, 바이오니아 오늘도 조금 하락했는데 이제 시간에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제 조금 뭐 이런 티가 없는데 우선은 우리가 중요하게 여길 게 현재 바이오가 너무나도 약세예요, 바이오가. 그렇기 때문에 뭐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바이오니아는 그냥 작전주예요. 옛날부터 작전. 작전 정말 심했던 새끼들이에요, 진짜. 이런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바이오니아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라고 했죠? 그냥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제약 회사로 발돋움하는, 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원래 바이오 회사는요, 약을 파, 만들면은 이 기술 수출을 대부분 합니다. 근데 얘들은 지금 자기들이 이제 개발한 거를 만들어서 파는데, 지금 또 하는 게 코스메르나가 약이 아니에요. 화장품입니다, 여러분들. 화장품 분류돼요. 그래서 이제 아마존, 이제 영국 이쪽에 좀 같이 하고 유럽 쪽에 다 팔리겠죠, 이제. 그러니까 지금 뭔가 모멘텀의 형성이 전혀 안 되는데, 근데 기다리면은 알아서 들어온 애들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다 기관들은 이제 팔고 있는데 세력들이 알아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얘들이 중요해요. 항상 이 바이오주의 시세를 올린 놈들은 다 얘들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은 물량이 빠져나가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생각보다 안 빠졌어요, 진짜 이게. 그 이게 뭐냐? 생각보다 안 빠졌다는 거는 안에서 어떻게든 주가를 방어하려고 그대로 가는 거예요. 왜냐? 왜 주가를 방어하냐, 지금. 현재 세력의 평단가가 한 삼만 구천 원에서 한 사만 이천 원 사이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세력의 평단가가. 이게 일 차 평단가거든요. 세력의 평단가. 그런데 문제는 이게 다가오면요, 얘들도 슬 발등에 불 떨어집니다. 일 차 평단가에서는 엄청난 매수세가 붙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깨지면 이 차 평단가로 간다는 얘기인데, 이 차 평단가는 이제 한 삼만 원 초반대, 어, 이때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뚫리면은 여기까지 가면은 자, 세력들도 물리기 시작, 시작합니다. 여기부터가 세력이 물린 자리예요. 그러면은 여기를 웬만하면 내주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크게. 그렇기 때문에 안에서 통정거래도 하고, 통정거래가 뭐예요, 여러분들? A라는 사람이 이제 뭐 예를 들어 삼만 원에서 B에게 삼만 천 원에 넘길 거예요. 이걸 반복하는 거죠. 일부러 호가를 막 올리고, 반대로 이제 떨어뜨릴 때 똑같은 것도 하고, 얘는 삼만 이천 원에 C에게 넘기고. 근데 이게 여러분들 시장가 매수를 하는데 우리가 중간에 저게 가능하냐? 자, 매매는 우선 체결 원칙이 있어요, 여러분들. 창구 거래가 가장 우선적으로 되고, 여기서 가장 높은 호가 그리고 가장 높은 금액을 내는 놈에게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장가로 갑자기 하다가 너무 큰 가격에서 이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매수 체결되고, 반대로 저 밑에서 매수 체결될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통정거래라고 하는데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세력들이 정말로 잘해요, 알아서. 그러니까 외국인들 찍히는 게 대부분의 물량이 외국계 증권사에서 어, 거래하는 한국인들도 다 외국인으로 찍힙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근데 말 그대로 이제 기관들도 지금 어디로 들어가고 있죠? 기관들도 이제 에코프로를 사기 시작해요. 얘들도 이제 에코프로는 이제 한국의 밈 주식이다. 이제 그냥 인기 주식. 옛날에 카카오예요, 진짜. 옛날에 카카오처럼 에코프로가 가고 있어요. 근데 훨씬 더 많이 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뭐 카카오도 카카오지만은 옛날에 카카오 우리 뭐 액면 분할하고도 오만 원에 다시 했는데 십칠만 원 올라가고, 아직 에코프로는 액면 분할 안 했는데 카카오도 여러분들 사람들 더 간다 더 간다 했어요. 근데 결국 다 떨어졌잖아요. 에코프로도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그러니까 기관들이 지금 다른 쪽에 돈을 더 이제 하는 게 돈 수익 면에서 좋으니까 더 빠르고, 얘들도 항상 성과를 내야 될 놈들이거든요. 문제는 이제 여기 나갔던 놈들이 다시 들어온 게 언제냐 이거죠. 이제 바이오 자체가 약세기 때문에 어차피 하반기는 이 바이오의 이 테마가 올 거예요, 진짜. 그때 되면 바이오니아가 또 옛날에 주가를 한 번 더 찾을 수 있겠죠. 바이오니아가 여러분들 그냥 무너지진 않아요. 코스메르나가 기술 수출 딱 하고 끝났으면 모르겠는데 얘들이 만들어서 팔잖아요. 그러면은 얘기가 달라요. 지금부터 이제 저점으로 그대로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바이오니아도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정말로 괜찮아요, 바이오니아. 자, 그리고 이제 뭐 세력들 얘기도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저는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하죠. 이 라이브는요, 주식에 대해서 모르면은 절대 못해요. 그러니까 뉴스 기사 몇 좀 읽어가지고 뭐 영상으로 만들고 올린 거는 뭐든지 누구나 다 해요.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어요, 영상 올린 거는. 그런데 문제는 라이브는요, 실시간으로 자기 지식이 없으면 아예 준비 자체가 안 되고 말도 못해요. 여러분들이 무슨 질문을 할 줄 알고, 그러니까 주식에 대해서 잘 알고 여러분들이 알려줄 수 있는 지식 자체가 많고 정말로 잘해야지만 라이브를 할 수 있다. 근데 저는 라이브 하잖아요. 제 방송 여러분 다 보셨잖아요, 라이브도. 그러니까 저는 주식에 대해서 잘 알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걸 알려드릴 수 있는 사람이고, 제가 또 뭐랬어요? 주식은요, 정치가 엮인 게 반이라고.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과거를 알면요, 얘들의 특징을 알 수 있고 세력들을 이해를 하기 시작한다고. 이제는 이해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게 가장 큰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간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제 뭐 영상에서 매번 말씀드린 것도 그렇고 좀 장중 대응이 다들 안 돼요, 진짜. 이 호가창을 보면서 이제 매수 단가, 매도 단가 이 차이를 보면서 이제 우리가 제가 신호를 드려야 되는데 영상은 한계가 있죠, 당연히. 여러분들 매수 단가, 이 매수 잔량이 많다고 해가지고 절대 이게 올라갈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는 무조건 떨어진 차트입니다. 보세요. 왜냐면은 이게 낮은 이유는 위에 호가, 이 호가 내려가면은 위에 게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없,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더 밑에서 매수를 하려고 많은 물량이 밑에 걸리겠죠. 이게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고 있는 중인 차트예요.
이게 반대가 돼야 돼요. 매도 잔량이 많아야지 올라가고 중인 차트죠. 왜냐? 이게 없어지고 이게 줄어들고 위에서 더 크게 팔라고 여기에 물량이 다 예약이 걸리니까 이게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같아지면서 역전되는 순간이 우리가 단타 매수하는 타이밍이다. 지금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영상에서는 제가 여러분께 신호를 못 드려요. 여러분들은 이걸 매번 쳐다볼 수가 없거든요. 맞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과 좀 함께 하려고 바이오니아 번호표와 함께하는 바이오니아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잖아요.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매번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께 신호를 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들어와 계세요. 진짜. 저는 카나리아 바이오도 수익을 매, 내는 걸 매번 들어, 보여드렸고 제 채널 영상 보시면 다 나옵니다. 전 증거가 남아있어요. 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해요. 자, 바이오니아 다섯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 번호표와 함께하는 바이, 바이오니아 매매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들어와 계셔가지고 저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함께 매매를 진행하는 어, 그런 방에 제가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다들 들어와 계셔라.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게 왜 전문 투자자들이 생각하면요, 왜 모니터 네 개, 여덟 개 깔고 하겠어요? 다 이 호가창 켜놓고 있거든요. 이거 보려고 켜놓는 거예요. 여러분 가격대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보려고 켜놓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확실히 제한적이다. 그러니까 좀 제가 여러분께 이제 말씀드린 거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매수 매도를 하면서 제가 많은 걸 알려드려요. 예. 이해가 중요해요. 이해가. 여러분들 공부하는 방법 다 알아요, 우리. 근데 공부를 실제로 잘하는 사람들은 왜 안 되죠? 이게 공부를 이해를 하냐 안 하냐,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총 쏘는 방법, 군대 가면 다 배웁니다, 모든 훈련병이. 근데 총 잘 쏘는 사람 상위 몇 프로 안 돼요. 이 사람들 총 어떻게 잘 쏴요? 이해를 잘하니까 잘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가장 중요해요. 방법은 다들 알고 있어요, 돈 버는 방법은. 그런데 다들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길, 결국은 주식에서 돈을 잃는 거죠. 저는 여러분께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와 함께 매매를 하다 보면은 이 시장에 대해서 이해를 잘하신다. 그리고 세력들을 이해하게 되면은 우린 세력을 절대 버릴 수가 없어요. 절대. 왜냐? 우리나라는요, 세력이 존재하는 시장이고 작전이 난무하는 시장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포인트예요. 작전 난무, 세력 존재. 그러면은 우리가 이 세력을 아무리 부정하려고 해도 이 시장에서는 세력이 계속 존재를 해요. 절대 우리가 세력을 부정해서 아예 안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식에서 돈 버는 방법은요, 세력들 등에 올라타서 돈 버는 게 가장 쉽고 가장 많은 돈을 법니다. 근데 이게 방법을 안다고 해서 절대 여러분들 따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세력들을 이해하고 시장을 이해해야지 중요하다. 이게 포인트다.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계속 여러분께 이해를 시켜드리려고 라이브를 진행하는 거죠. 바이오니아 정말 진짜 괜찮고 언제든지 우리에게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이고 언제 슈팅 나올 줄 몰라요, 진짜.
지금 또 세력의 일 차 평단가 부근이기 때문에 이제 슬 매집이 시작될 거란 말이에요. 항상 이 호가창과 수급창만 보면은 답이 나와 있습니다. 맞잖아요. 이렇게 기관들이 존나게 팔아제낀데도 불구하고 얼마 안 떨어진다는 거는 이게 말이 안 돼요. 알아서 세력들이 방어를 잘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거래량도 절대 죽은 게 아니에요. 이 정도 거래량이면요, 이렇게 쓰레기처럼 나올 때도 어느 정도 움직였는데 이 정도 거래량이면요, 한 번 더 이런 거 나옵니다. 등락폭이 크면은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종목이에요. 그리고 공매도가 조금은 나와줘야 돼요. 왜냐하면 주가를 떨어뜨려야지 우리가 한 번 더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요 안에서 실제로 등락폭은 이십 퍼센트여도 실제로 우리가 먹고 나와야 되는 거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맞고 나와야 돼요. 먹고. 주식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무튼 카톡방 들어와 계시면서 저와 함께 매매하시면서 아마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들 배운 사람이잖아요. 어려운 게 없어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자, 아무튼 간에 이제 이 여러분들 크게 이제 뭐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다들 푹 쉬시고, 이제 푹 쉬시고, 이제 좀 피곤하니까 일찍 주무시고 내일 맑은 정신으로 <laughs> 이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밤주식티비에 제가 이제 검색식, 이제 여러분 검색기 다들 이거 아시잖아요. 이거 제가 설정하는 방법 컨텐츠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 만든 채널이 있어요. 알밤주식티비라고. 알밤주식 이거 치면요 바로 유튜브 나와요. 제가 여기에 여러 가지 컨텐츠 올려놨어요. 항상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어, 컨텐츠 하나씩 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는 거 바로바로 적용시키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오늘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